내 인생 후반전, 사랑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젊은 날의 연애와 결혼, 아이들 키우고 바쁘게 살아오던 시간들이 지나고 문득 혼자 있는 저녁이 낯설게 느껴질 때 사람은 다시 사랑을 떠올립니다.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고 싶은데 이 나이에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것이 괜히 부끄럽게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신경 쓰이고 혹시라도 아이들이 반대하지는 않을까 걱정이 앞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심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은 여전히 마음속 깊이 살아있고 오히려 그 감정이 더 간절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짧다는 걸 의식하게 되면서 남은 시간만큼은 진짜 나를 위해 살고 싶다는 생각이 커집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마음을 적시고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사람의 존재가 큰 위로가 됩니다. 물론 중년의 사랑은 조심스럽습니다. 상처가 있는 사람도 있고 혼자의 삶에 익숙해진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 조심스러움 속에는 깊은 진심이 숨어 있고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이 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기에 사소한 일상도 감사하게 느껴지고 서로에게 더 많은 이해와 배려를 하게 됩니다. 젊은 시절처럼 뜨겁진 않아도 더 따뜻하고 더 깊은 연애가 가능합니다. 인생의 후반전이라고 해서 마음까지 늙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은 더욱 성숙해지고 사랑의 진짜 의미를 이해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의 나는 젊을 때보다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느낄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 내가 느끼는 사랑은 가볍지 않고 책임과 진심이 함께하는 소중한 감정입니다. 그래서 중년의 연애는 인생을 풍요롭게 해주는 또 하나의 선물입니다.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 다시 설레는 감정, 함께 걷고 싶은 사람이 생기는 것, 그것은 절대 늦은 일이 아닙니다. 늦게 찾아온 사랑일수록 더 깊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내 인생의 후반전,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살아도 되는 시간입니다.
그런 시간 속에서 사랑이 싹 튼다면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용기 내어 사랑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묻습니다. 내 인생 후반전, 사랑해도 될까요? 그리고 조용히 대답합니다. 이제는 사랑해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